퍼플아카데미 처음 시작하고 보통 한 이 점대, 삼 점대 리더스를 읽을 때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아이가 단어 뜻은 확실히 모르고요. 뭔가 뉘앙스로, 눈치로 그걸 찍는데 이렇게 가도 될까요? 이래도 아이가 영어에 정말 문제가 없을까요? 이런 질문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단어를 정확히 외우게 해야 하지 않나요? 어? 아이한테 정확한 뜻을 물어봐야 하지 않나요? 그래서 리더스를 읽을 때 막 뜻을 물어보세요. 리더스를 막 읽고 있는데 아이가 좀 그 파닉스가 잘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읽어가면 어 그거를 어 그게 무슨 뜻인데 다시 읽어봐. 그거 무슨 뜻인데? 그리고 물어보세요. 그런데요, 보통 퍼플 아카데미를 하는 아이들이, 요 리더스를 읽는 연령대의 아이들이 어리면 육 세도 있고 칠 세도 있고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 친구들이 있어요. 뭐 사 학년 이상이면 무슨 뜻인지 물어보면 제대로 답을 하겠지만 한글로 아직 한글 교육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한글로 정확하게 그 뜻을 물어보면 모를 수 있어요. 제가 어머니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신문의 사설을 가지고 와서 중요 단어를 핵심적으로 열 개를 뽑아서 어머니들께 무슨 뜻인지 쓰시오 라고 해서 그 단어 뜻을 물어본다면 백 점을 맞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아마 대부분 백 점을 못 맞으실 겁니다. 내가 뉘앙스로 저게 무슨 뜻일 거야 라고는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그걸 설명하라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쵸? 우리 일상에서 많은 단어를 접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그러면 아이들은 시험 봐야 되는데 그래도 단어 뜻 알아야 되지 않나요? 네, 알아야 됩니다. 언제요? 아이가 사 점대 이상, 지 투 이상 학습을 할 때 vocabulary 학습이 들어가면서 아이들이 그동안 뉘앙스로 알고 그냥 문장 속에서 이건 이런 뜻일 거야 눈치로 알던 단어를 실제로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는 학습 단계가 됩니다. K 단계는 당연히 모릅니다. 아이가 북퀴즈를 완벽하게 어떤 것을 물어보는지, 그리고 에스알 테스트나 렉사일 테스트를 이게 무엇을 물어보고 있는지 정확하게 읽고 푸는 게 보통 에스알 레벨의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정도 사이가 되어야 됩니다. 렉사일은 한 사백에서 오백 사이가 돼야 아이가 정확하게 문장을 이해하고 아, 무엇을 물어보는구나 하고 알고 푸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요, 눈치로 풀고 단어가 비슷한 게 있으니까 풀고 내가 문장에서 이런 문맥을 봤는데 그리고 눈치로 찍어요. 근데 그렇게 찍는 과정에서 아이가 눈에 스캔하듯 그 문장들이 다 눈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인지하는 거죠.
우리 한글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칠 세 아이가 한글을 뗐는데 한글 단어 뜻 하나하나를 물어보시는 어머니 계신가요? 그림책을 읽다가 친구가 뭐야? 우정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세요? 안 물어보시죠? 그냥 읽으면 그것만으로도 박수를 쳐주세요. 그런데 영어는 왜 물어보세요? 영어는 계속 물어봅니다. 프렌즈가 무슨 뜻이야? 우리말로 어떻게 읽어? 우리말로 무슨 뜻이라고 생각해? 막 이렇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이가 계속 뇌리에 아, 나는 모르는구나. 나는 모르는데 읽는구나. 그러면 하기 싫죠. 또 백 점을 맞을 수가 없어요. 문제 풀 때 엄마가 이거 물어봤는데 나 몰랐었는데? 어, 나 모르는데? 그러면서 직감적으로 찍지 못해요. 아이들이 뉘앙스로 그냥 단어를 매칭해서 그렇게 풀어가다가 그렇게 노출이 계속 가랑비에 옷 젖듯 되면 어느 순간 내가 아는 단어가 많아져요. 그리고 한글하고 매칭이 돼요. 근데 이제 시작한 아이들한테 특히 리특하시면서 단어 뜻 막 물어보세요. 그리고 리더스 일 점대, 이 점대 읽는데 단어 뜻 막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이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엄마가 아이 교육 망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단어 뜻 몰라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를 믿으시고 해보세요. 다들 그러셨어요. 아, 원장님이 단어, 퍼플 아카데미는 단어를 외우지 않아. 저렇게 단어를 외우지 않는데도 나중에 단어를 다 안돼. 정말 될까? 그래서 막 단어 공부하는 분이 있어요. 왜죠? 왜냐면 내 아이는 한 명인데 망칠 수 없으니까 막 일, 이 학년 때 한글 단어 뜻 막 알아가지고 공부시키세요. 이런 아이들은 삼 점대, 사 점대에서 만 카운트 이상 넘어가는 거 너무 힘들어요. 왜? 단어를 외운 만큼 내가 모르는 단어도 눈에 들어와요. 그럼 내가 공부 안 한 단어니까 자신감이 없어서 워드 카운트를 못 늘려요. 계속 지지부진 지지부진. 그런데 어렸을 때 습득으로 그냥 이렇게 부지부식간에 이해하면서 넘어온 아이들은 이 점대에서 단어 definition 뜻을 알아가고 한글 뜻하고 자연스럽게 한글 능력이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매칭이 됩니다. 매칭이 되면서 아이가 단어 뜻을 정확하게 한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갤럭시반이나 밀키웨이, 네뷸라에 있는 친구들은 단어를 딱히 외우지 않았는데 토플 주니어를, 토플 아이비티를 봐도 vocabulary 영역은 거의 백 점이나 다 맞거나 하나 틀리거나. 그쵸? 그리고 단어가 어려워서 시험을 보지 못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vocabulary를 미친 듯이 외워서, 예, vocabulary를 모르면 독해를 못했으니까 그 생각이 뇌리에 있으시니까 계속 아이가 단어가 모르는 거, 단어를 뉘앙스로 찍는 거 같은 게 너무 불안하신 거예요. 영어 교육의 생각을 바꾸다. 퍼플 아카데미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내가 공부한 방식으로 아이를 영어 공부시키면 나처럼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그러지 않도록 화이팅 하세요.